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 우! 여러분 안녕하세요. 썬룸과 전원주택 리포터 허수입니다. 오늘이 PD님 크리스마스 이브잖아요.
네네.
그런데 우리 PD님이 오늘 감기 걸리셨다고 들었어요.
맞아요. 네, 감기 조심하세요.
<laughs> 네, 여러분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요. 오늘 저희가 썬룸 투어를 하기 위해서 향하고 있는 곳은 바로 경기도 화성시입니다. 저는 또 살면서 화성시도 처음 가보거든요. 그런데 오늘 저희가 이렇게 열심히 가고 있는데요. 지금 시간이 11시가 조금 넘었는데 햇빛은 있어요. 그런데 밖에 보시면 안개가 좀 상당히 자욱합니다. 안개 좀 많이 껴있죠?
네, 안개가 심하네요.
네, 그리고 오늘 안개랑 같이 더불어서 또 미세먼지도 나쁜 농도를 보이고 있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이런 날씨에 또 운전하시는 분들이라면 안전운전 꼭 하시길 바랍니다.
네네.
지금 저희가 선룸으로 열심히 가고 있는데 시간이 많이 줄어서 이제 한 25분 정도만 더 가면 썬룸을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오늘 저희가 향하는 썬룸은 뒷배경에 산이 함께 있다고 합니다. 고즈넉한 산과 함께 있는 썬룸은 또 어떤 모습일지 저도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. 그러면 조금 더 열심히 달려서 썬룸에서 인사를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크리스마스!
메리 크리스마스.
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희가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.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썬룸은 바로 여기 화성시 송산면 마산리에 있는 썬룸이라고 하는데요. 다들 송산하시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? 네, 맞습니다. 바로 포도인데요. 그래서 여기 올라오는 길에 보니까 포도밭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제 뒤쪽에도 보시면 포도 농장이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제 앞에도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요. 저기 뒤로도 다 포도 농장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어요. 그래서 약간 지금은 포도가 아쉽게도 열려있지 않아서 좀 아쉬운데 조금 시간이 지나면 송글송글 포도가 열린 예쁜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. 저희가 지금 썬룸을 향해서 계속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데요. 여기서 한 3분 정도만 더 걸어서 올라가면 썬룸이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오늘 드리는 썬룸 특급 정보, 오늘은 썬룸에 총 3가지가 세 곳에 시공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. 그럼 지금부터 계속해서 저와 함께 걸어가 보시죠.
<laughs> 저희가 계속해서 걸어가고 있는데요. 피디님, <laughs> 저희 도대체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건가요?
네, 조금만 가면 될 것 같아요.
근데 사실 저보다 <laughs> 지금 피디님이 조금 더 힘들어 보이셔가지고.
산을 탈 줄을 몰랐네요.
아, 맞아요. 의도치 않게 지금 산을 타고 있는데, 그런데 피디님 사실 공기 너무 좋잖아요. 그쵸? 오늘 좀 오는데 안개도 껴있다고 아까 저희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 오니까 정말 아주 시원하고 좋은 공기를 확확확 다 먹고 있는 그런 느낌이 막 들거든요. 저 앞에 보이는 것 같아요, 피디님.
네.
네, 드디어 저희가 찾고 있는 썬룸이 저 앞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조금만 더 가면 된다고 하니까요. 얼른 함께 가보시죠. 네, 여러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이쪽엔 썬룸이 있고요. 왼쪽을 보시면은 여기도 지금 이렇게 넓은 포도밭이 형성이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. 여긴 송산하면 포도 정말 맞는 얘기인 것 같네요. 이쪽에 보시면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예쁜 썬룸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이 집을 한번 보시면요. 집이 너무 예쁜 게 꼭 드라마에 나오는 그런 집처럼 생겼습니다. 솔직히 이 근방에 있는 집들 중에서 이 집이 제일 예쁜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도 함께 드는데요. 오늘 저희가 여기 집에서 설명을 해드릴 썬룸은 무려 3곳입니다. 혹시 딱 건물의 외관을 봤을 때 어디 어디에 썬룸이 시공됐는지 한눈에 보이시나요? 그럼 지금부터 제가 얼른 안으로 들어가서 하나하나 깔끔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 보시죠. 와, <gasps> 와, 여기 정말 가까이서 보니까 집이 더 예쁘네요. 그리고 이쪽에 딱 마당에 서서 여기를 딱 이렇게 보면요. 햇빛도 너무 잘 들어오는 것도 있지만 이 동네의 전경이 이렇게 싹 파노라마 뷰처럼 제 한눈에 확 들어오거든요. 약간 여기 이렇게 서 있으니까 바로 이 집이 이 동네에서 제일 가는 명당이 아닐까, 풍수지리학적으로도 너무 좋은 위치에 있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제 뒤쪽에 이렇게 보시면 드디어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첫 번째 썬룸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이 왼쪽에 보시면 두 짝으로 된 폴딩 도어가 시공이 돼 있고요. 이 오른쪽에 보시면 출입도어, 현관문을 들어가기 전에 한 번 더 이렇게 출입도어를 시공을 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그래서 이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요. 안에는 주택 안과 연결이 되어 있는 그 현관문이 있습니다. 도어락이 있는 현관문이 있고요.
그래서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현관문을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한 번 더 썬룸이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외부의 소음이나 차가운 공기들, 얼마나 추워요. 이런 공기들을 한 번 더 막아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에너지를 절약하는 부분에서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함께 듭니다. 이런 구조는 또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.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 보시죠. 네, 지금 제가 두 번째 썬룸을 소개해 드리려고 여기 서 있는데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제가 손을 치우면 햇빛이 제 눈을 너무 따갑게 찌를 정도로 여기 채광이 정말 끝내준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. 이 뒤쪽에 보시면 오늘 설명해드릴 두 번째 썬룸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아까 현관문 쪽에 있는 거는 두 짝 폴딩 도어였죠? 그런데 이쪽에 있는 폴딩 도어는 하나, 둘, 셋, 넷, 총 4짝으로 이루어진 폴딩 도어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이거 다들 아시죠? 초록색으로 빛나는 우리의 페어 유리, 이중으로 된 유리인 걸 알 수 있는데요. 이중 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외부의 소음이나 아니면은 이런 걸 더 차단을 해줄 수가 있고요. 외부로 들어오는 바람 이런 것도 함께 더 잘 차단을 해줄 수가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양쪽 옆에 위쪽을 보시면 환기창이 또 자리를 잡고 있어요. 이쪽 한번 잡아주시겠어요, 피디님? 저기 환기창 오른쪽에 보시면 우리 썬룸과 전원주택의 귀여운 로고가 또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. 이 프레임 역시나 썬룸과 전원주택에서 특허를 냈다고 하는 단열 프레임이라고 하고요. 여기 환기창 한번 주목해 보실게요, 여러분. 원래 보통 환기창 하면 미닫이식으로 이렇게 열렸다 닫혔다 열렸다 닫혔다 하는 그런 환기창인 걸 알 수 있는데 이 환기창은 이렇게 각도가 있어서 슬라이딩 형식으로 이렇게 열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비가 와도요, 여러분 환기창 열어놓으셔도 됩니다. 왜냐하면 이렇게 각도가 비스듬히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비가 와도 빗물이 호로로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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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고 하고요. 이 안쪽에 보시면 환기창 안쪽에 지금 방충망이 또 함께 자리를 잡고 있거든요. 그리고 이쪽에도 또 보시면 우리 썬룸과 전원주택에서 또 볼 수 있는 주름 방충망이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은 또 이따가 제가 안에 들어가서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측면부를 한번 살펴보시도록 할게요. 네, 썬룸의 측면부입니다. 지금 화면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눈치채셨을 수도 있겠지만 이 썬룸은 블랙 프레임으로 되어 있잖아요. 그런데 이 주택의 건물 외벽은 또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블랙 프레임과 화이트 톤의 외벽, 이 두 가지 조화가 너무 잘 어우러지는, 그렇기 때문에 더 예쁜 감성이 많이 살아나는 집이 아닐까 싶은데요. 이쪽 측면 보시면요. 여기도 역시나 똑같이 4짝 폴딩 도어로 설치가 돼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특이한 점, 제가 지금 뭘 밟고 서 있죠? 나무 계단을 밟고 서 있죠. 보통 우리가 설치된 폴딩 도어는 안에서는 자유롭게 열 수 있는데 밖에서는 손잡이가 없기 때문에 열 수가 없었어요. 그런데 지금 이 집은 이렇게 나무 계단을 타고 밖에서도 폴딩 도어를 열 수 있게끔 이렇게 손잡이가 설치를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. 또 이쪽에 보시면 물받이통이죠. 물받이통 역시나 블랙으로 설치가 돼 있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위에서 내려온 빗물이나 눈이 녹아서 또 물이 될 수가 있잖아요. 그런 물들이 이 물받이통을 타고 그대로 이 땅바닥의 마당에 스며들 수 있게끔 설치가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시선을 위로 올려보시면 오늘의 썬룸도 역시나 반지붕 형태로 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네요. 네, 여러분 드디어 선룸 내부에 들어왔습니다. 저는 여기 내부에 들어오니까 가장 먼저 첫 번째로 들었던 생각은 와, 선룸 정말 따뜻하구나. 정말 난방 효과가 뛰어나구나 라는 걸 직접 체험해 볼 수가 있었는데요. 이쪽에 보시면 제가 아까 밖에서 안에서 직접 확인해 드리겠다고 말씀드린 게 있었죠. 바로 이 주름 방충망입니다. 썬룸과 전원주택에서 시공한 썬룸에서는 다 만나볼 수 있는 방충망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이 방충망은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5년 이상의 아주 긴 수명 유지가 가능하다는 점, 그리고 이 폴딩 도어를 열었을 때도 외부에 있는 해충이나 벌레들이 손쉽게 들어오지 못한다는 점을 아주 가장 큰 장점으로 꼽아드리고 싶은데요. 이 방충망이 설치가 돼 있고요. 폴딩 도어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자라라 이렇게 열면요.
어우, 시원한 바람이 들어오네요.
네, 너무 시원하죠. 콧구멍이 아주 헝 뚫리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. 사실 이 내부는 너무 따뜻하기 때문에 제가 코트를 벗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폴딩 도어를 열고 나니까 코트를 벗지 않아도 아주 쾌적한, 마치 가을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아주 쾌적한 환경을 맛볼 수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 위쪽으로 한번 보시면요. 아까 말씀드렸듯이 반지붕 형태의 썬룸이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고요. 우리 썬룸과 전원주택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또 다른 특징이죠. 암막 선바이저입니다. 여러분, 이 암막 선바이저는요. 보통의 선바이저가 빛 차단만 한다면 이 암막 선바이저는 빛과 함께 열도 함께 잘 차단을 해준다는 점을 꼽을 수가 있겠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여름에는 정말 시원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지낼 수가 있고요. 겨울 역시 지금 저희가 느끼는 것처럼 아주 따뜻한 환경 속에서 썬룸을 즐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레일 조명을 또 켜두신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. 여기 한번 주목해 주시겠어요? 이 실링 팬이 저는 정말 유러피안 느낌이 물씬 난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한 가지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이 실링 팬 역시나 화이트 블랙 톤으로 설정이 되어 있어서 이 전체적인 주택의 톤과도 아주 잘 어우러지는 그런 예쁜 실링 팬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
그리고 저희가 지금 계속해서 채광, 채광, 너무 채광이 좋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아무래도 이 채광을 즐기기 위해서 이쪽에 이렇게 아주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벤치를 두신 게 아닌가 할 생각이 듭니다. 여기 앉아서 폴딩 도어를 딱 열고 들어오는 전경과 채광과 햇빛을 느끼면 아주 좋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. 네, 지금까지 이렇게 썬룸의 아기자기하고 예쁜 내부를 함께 살펴봤습니다. 네, 지금 저희가 선룸 내부에 들어오자마자 또 한 가지 특이한 점을 발견했습니다. 이 아래쪽을 한번 봐주시겠어요? 이쪽에 보시면 저희가 지금까지 상부에는 환기창이 있는 집을 많이 확인해 볼 수가 있었는데 이렇게 하부에도 환기창이 설치가 돼 있는 집은 또 처음 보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이렇게 누르면 방충망까지 함께 내려옵니다. 이 부분은 저희가 아까 밖에서 이 선룸 외부에서는 설명을 해드리지 못했던 부분이 아닌가 해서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했습니다. 네, 여러분은 오늘 선룸 어떻게 보셨나요? 만약 선룸이 없었다면 주택이 조금은 휑해 보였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이렇게 예쁘게 선룸을 시공해 놓으니까 주택이 조금 더 꽉 차고 더 세련되고 고급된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라고요. 만약에 보다가 문의사항이 생기셨다면 지금 아래 뜨고 있는 썬룸과 전원주택 주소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저희는 또 다음번에 새로운 선룸 앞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Free yourself from that prison. Leave behind useless to do.